어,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드디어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곧 하나님의 꿈의 성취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요. 요셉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던 하나님의 꿈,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꿈, 그것이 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온 세상의 총리가 되고 또 그 땅에 찾아왔던 일곱 해 풍년과 또 온 세상을 힘들게 하는 일곱 해 흉년에 대한 준비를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잘 마치게 해 주신 거죠. <clears throat> 어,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잖아요. 꼭 요셉을 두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요셉의 이 이야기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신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연단을 통과한 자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복으로 마음껏 갚아주신다. 이게 이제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제일 먼저 요셉에게 주신 복이 물론 총리가 된 것도 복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께서 요셉의 마음을 보고 계셨던 것 같아요. 외로움, 형제들에게 버림받고 이국 땅 말도 통하지 않는 곳에 와서 외롭게 지냈던 그 시간들, 약 청소년 때 와서 서른 살까지 정말 말도 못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아무도 그 마음 알아주지 않잖아요. 누가 요셉 편을 들어줬겠습니까? 종이었는데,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외로운 마음을 제일 먼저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잖아요. 그것도 애굽, 애굽에서 굉장히 명망 높은 집안의 가문, 그래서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라고 족보가 나오죠. 그만큼 요셉이 명성 있는 가문의 사위가 되도록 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아이들이 태어납니다. 내 피부치가 드디어 생기는 거죠. 요셉이 아이들에게 이름을 붙여주는 것을 잘 한번 들여다보세요. 첫째 아이의 이름은 므낫세예요. 아버지의 집의 일을 잊게 만드셨다. 이런 뜻입니다. 다 잊게 하셨다. 다 잊어버렸다. 얼마나 좋으면 그동안 자기가 억울하게 생각했던 수많은 아픔, 상처, 특히 형들에게 버림받고 배신당했던 그 아픔, 보디발의 아내에게 억울하게 모함당해서 갇혔던 그 옥살이, 그리고 꿈 해몽에서 나 좀 잘 자리 회복되면 나 좀 봐달라고 그렇게 사정했건만 우리 아이들 표현대로 쌩까고 이 년 보냈던 그 어? 술 관원장의 그 섭섭한 이게 다 사라져. 첫 아들이 태어나서 얼마나 좋으면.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이 태어납니다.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짓습니다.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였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복되고 복되게 하셨다. 우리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뭔지 모르지만 어, 과정을 지나가면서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이런 감탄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러셨군요. 요셉이 그런 표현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래서 그러셨군요. 므낫세를 보면서 이래서 하나님께서 그러셨군요. 에브라임을 통해서는 내가 이제 복이 되게 하셨군요. 내 눈에 모든 눈물을 다 씻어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이루어 보여주셨던 그 꿈처럼 내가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도록 하나님은 만들어 주셨군요. 그리고 돌아다 보는 거예요. 거꾸로 가면 이 년 전에 간수장이 자기를 꺼내줬으면, 제가 자유인이 되었으면 애굽 총리가 되었겠습니까? 이 극적인 순간에 자기가 등장할 수 있겠냐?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간수장이 까맣게 잊어버리도록 저를 쌩까게 만드셨군요. 아, 보디발의 아내가 저를 그렇게 유혹해서 했는데 나를 모함해서 이 옥에 갇혔을 때 그 간수장을 통해서 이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주시려고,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종으로 끌려갔을 때 그 복을 통해서 보디발에게 인정받는 삶을 통해서, 아, 하나님, 그때 배웠던 일들, 얘 총리가 돼서 일하다 보니까 뭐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뭐 집안 총무 하나, 나라 하나 다스리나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 가끔 듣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청년회 회장했던 친구들은 유능한 사람이다. 혹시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습니까?
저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제가 청년회 회장했었거든요. 우리 장로님들이 맨날 그랬어요. 야, 교회 청년회 회장한 사람은 유능한 사람이야. 사회에서도 인정하는 사람, 그런 줄 알았어요. 가정총무를 하다 보니까 나란 일 다스리는 거 이미 그때 기초를 다 다진 거예요. 아, 하나님 그래서 그러셨군요. 형들에게 팔려서 그 응? 죽을 것 같은 그 구덩이에 집어던져졌을 때, 형들이 죽일 것 같은 눈으로 살기 등등한 눈으로 자기를 쳐다봤을 때, 믿었던 형 유다가 자기를 팔아버렸을 때, 그 매촌이에요. 그래도 먼 친척인 이 이스마엘 그 형님들의 그 손에 끌려서, 그 삼촌들의 그, 그 아저씨들의 손에 끌려서 끌려올 때, 그 중에 행수라 그러죠. 그 대장이 이놈아, 먹어야 살지, 먹어야 뭘 해도 하지, 밥심이여, 밥심으로 사는 거요, 이런 얘기 한마디씩 들려줬을 때 뭐 입에 맛있는 게 들어갔겠습니까? 밥맛이나 있었겠습니까? 그랬는데 돌아보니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우리의 삶의 오늘의 문제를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될 때 우리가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지금 내 위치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그게 므낫세인 거예요. 그게 에브라임인 거예요. 우리를 그냥 막, 막 몰아붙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때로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 중에 눈물을 흘리는 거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 과정에 내가 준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로는 기다리시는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든 거 아시는데, 내가 얼마나 불편해하는지 아시는데, 이 과정 지나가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 이를 수 있으니까 때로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때가 되면 갚으시는 거예요. 채워주시는 거예요. 높여주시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눈물 골짜기가 영혼의 계곡이, 계곡이 되었다. 눈물과 통곡으로 지나가는 그 길, 정말 계곡, 그 골짜기. 우리 권사님들 그런 고백하시는 분들 제가 가끔 듣습니다. 살아온 인생 눈물로 얘기한, 눈물 골짜기죠. 근데 아십니까? 그 골짜기가 영원의 계곡이 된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더라는 거죠. 이게 믿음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때가 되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만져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눈의 눈물을 닦아주실 거라. 때가 되면 하나님이 나를 보란듯이 높여주실 것이고, 때가 되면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이 말하도록 만들어 주실 거라. 믿으십니까? 두 번째는요, 이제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예비해, 예비하시기 시작하시잖아요. 근데 그냥 피할 길을 예비하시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예비하시죠. 흉년의 칠 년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오늘 본문에 보면 사십칠 절에부터 제가 대충 읽어드려 볼게요. 일곱 해 흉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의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성에 저장하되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이게 뭐예요? 셀 수 없는 복, 셀 수 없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셀 수 없는 것들이라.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눈물 골짜기를 통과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반드시 셀 수 없는 복을 주시는. 지금 애굽이 복을 받고 있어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복을 넘치게 넘치게 받고 있어요. 누구 때문에? 요셉 때문에. 하나님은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것. 먼저는 보디발이 인정하고, 그 다음에 간수장이 인정하고, 그 다음에 술 맡은 관원장이 인정하고, 바로가 인정하고, 이제는 온 유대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그렇게 온 세상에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런 거예요. 믿으십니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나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눈물 골짜기 지나간 것 같은데, 눈물 골짜기 지나가고 있는데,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는 모든 사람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과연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 나 당신 같으면 당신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어, 이런 얘기 들려주실 거예요. 우리 그런 소망 가져야 돼요. 아니, 소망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게인 참된 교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고 싶어. 그 교회라면 나도 가고 싶어. 우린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요셉의 복인 거예요. 셀 수 없는 복이 애굽에 내린 것은 요셉 때문인 거예요. 요셉 한 사람이 그렇게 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연단을 통과한 사람만이 세상에 복을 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정도의 복, 우리가 그런 사람. 때로 우리 그런 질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고난을 왜 주십니까? 이 어려움 도대체 왜 주셨습니까? 근데 그 이유 다 아십니까? 권사님, 지금까지 살아오신 이옥숙 권사님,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려움 많이 겪으셨는데 그 의미를 다 아십니까? 그렇게 기도하셨는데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시던가요? 그치요? 안 가르쳐 주신 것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믿음이 뭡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하나님께 있으실 거야. 합리화가 아니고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무슨 얘기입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럴 만한 이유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착한 일이라는 거예요. 착한 일. 언젠간 가르쳐 주시겠지요. 그러나 다 안 가르쳐 주셔도 우리가 믿어야 할 중요한 사실, 이유를 모르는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의 빛은 우리를 떠난 적이 없다. 이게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모든 것에 양면이 있지 않겠습니까? 태양이 높으면 그늘이 제일 짙어요. 정오의 태양이 가장 밝은데요. 그때 그림자 색깔이 가장 짙습니다. 고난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바라보는 그 고난의 그 자리, 사실은 하나님의 가장 강한 은총의 빛이 비추고 있는 자리를 눈을 돌려보면 아는 거예요. 오늘 새벽기도 마치고 집에 가는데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 달이 떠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예쁘든지요. 어제 밤에 본 그 달이 오늘 새벽에도 거기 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어제는 동쪽에, 오늘 새벽에는 서쪽에. 성당 이렇게 보이는 성당 십자가 위에 달이 아주 예쁜 달, 우리 정인이 같이 예쁜 달이 탁 떠 있어. 허영주 집사님이 저 에스코트 하잖아요. 그게 누가 해코지 할까봐 어머나 세상에 몇 달째 그 한결같이 그러세요. 참 그분도 대단하신 분. 달 봤어요? 어, 저렇게 예쁜 달 처음 봐요. 그렇죠. 누구랑 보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돌리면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면 절대 안 보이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짙은 그림자가 보인다면 우리는 믿는 거예요. 이유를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은총의 빛은 더욱 강하게 비추고 있다. 그리고 한번 돌아보시는 거예요. 내가 가장 힘들었던 그 시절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는지. 믿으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웃기는 얘기, 아니, 웃긴지 안 웃긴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갑자기 새벽에 눈을 떴는데 갑자기 노래 하나가 들려지는 거예요. 새벽 안개 걷히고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꿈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떠나갑니다. 멀리 멀리 이런. 아니 이 노래가 왜 갑자기 나오지? 씻으는데 계속 그 노래 계속 계속. 그래서 아니 내가 지금 목사가 설교하러 가야 되는데 왜 이러지? 그래서 주 <laughs> 예수 나의 기쁨, 아 입으로는 그러는데 새벽 안개 안 돼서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새벽 안개 걷힌 하나님.
근데요, 저는 항상 그런 생각하거든요. 잠자고 깨어났을 때 첫 번째 드는 그 생각이 무엇인지를 잘 묵상할 때 하나님의 답이 올 때가 되게 많다. 이런 경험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혼자 아침에 그 노래를 가만히 묵상을 해봤습니다. 새벽 안개 헤치며 달려가는 기차에 꿈을 싣고 몸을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달려갑니다. 당신을 멀리 멀리. 그러게요. 제가 유행가를 잘하는지 몰랐어요. 우리가요, 어쩌면 어쩌면 우리가 새벽 안개 같은 그런 상황일지 모르겠다. 어린이집 분들은 더 심하시지요. 예. 근데 우리가 달려가는 은혜의 길차에 우리 몸과 꿈과 마음을 싣고 가는 거 어떨까? 그래서 오늘 새벽에 와서 말씀을 전하다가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아, 이거 깨닫게 해주시려고 그랬구나. 오늘 아도나이에 대해서 어떻게 그럼 아도나이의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전하다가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가 누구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내가 그런 사람. 이걸 누가 알게 해주세요? 성령이 알게 해주세요. 성령이 강같이 흘러가는 교회, 어떤 교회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날마다 날마다 확인되어지고 그 권세를 날마다 날마다 누리게, 새벽 안개 낀 것 같이 캄캄해 보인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 한 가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라는, 내 기도라면 무엇인지 들어주시고 뭔 말들인들 다 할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세요. 내 길을 인도하세요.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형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 이제 애굽이 살아나는 거지요. 이상적인 통치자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백성을 먹여 살리는 지도자가 이상적인 지도자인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 고난과 죽음에 가까운 그 삶에서 생명과 존귀의 자리로의 변화됨을 통해서 한 가족이 구원받고 한 국가, 국가가 구원받고 온 땅이 구원받고, 이, 오늘 성경 잘 보면요, 온이라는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온 집, 온 땅, 온 지면, 온 세상. 집에서부터 출발해서 온 세상까지 발전해가는. 지금 누구가 주인공인 거예요? 그 집의 주인도, 주인공도 요셉. 온 땅의 주인공도 요셉. 온 지면의 주인공도 요셉. 온 세상의 주인공도 지금 누가 주인공이에요? 요셉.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주인공 삼으시려고 요셉 한 사람이 눈물 골짜기를 걸어간 거예요. 외롭게 힘들게 억울한 마음을 부둥켜 안고 그렇게 걸어간 거예요. 그렇지만 요셉이 그 눈물 골짜기 걸어갔더니 온 세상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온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과정 지나가면서 이구동성 지난주에 김은수 집사님도 마찬가지. 한국 교회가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우리가 온몸으로 지금 겪고 있잖아요. 이 년 눈물 골짜기, 앞으로 눈물 골짜기 얼마나 더 갈지 우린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거 한 가지가 뭐겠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숲을 이루는 교회들을 만들고 싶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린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견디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흘린 눈물을 통해서 이 민족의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의 교회들이 새로워질 수 있다면, 기꺼이 이 눈물 주님께 드릴 수 있고 기꺼이 이 기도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제자들조차도 버리고 도망간 그 예수 그리스도, 외롭게 그 골고다산을 올라가셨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외롭게 외롭게 온몸에 물과 피를 쏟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그분의 그 눈물과 땀이, 그분의 핏방울이 결국은 온 세상을 구원하잖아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왜? 오늘 내가 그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는 또 다른 예수가 되는 거예요. 나는 또 다른 요셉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미나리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하나님 때문에 오늘의 고난을 지나가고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눈물이 이제 열매 맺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죠. 주여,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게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찬양하겠습니다.